별 이상 없나요? 소마. 도망치지 말아요, 소마. 저는 괜찮으니까요. 잠깐 위험하긴 했지만 당신 덕분에 아무 일 없이 넘어갈 수 있었어요. 알겠죠, 소마? 보시다시피 저는 괜찮아요. 그러니 당신이 죄책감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아까는 왜 그랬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묻지도 않을게요. 그리고 아직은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어요. 그러니 그것만 알아두세요. 저를 믿고 조금만 참아주세요. 이번만은 절대로 무리하지 마세요. 이 데이터 입력이 잘못된 건가?
당신 어서 오세요, 요원님. 소마? 조금 전에는 어딜 다녀오신 건가요? 제 지시와는 관계없이 작전 구역에 나가시는 건 이해해드릴 수 있지만 적어도 다녀온 후에는 어딜 갔다 왔다고 말이라도 해주세요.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지 걱정되잖아요.
앨리스는 내 제어 코드에 대해 모르는 것 같아. 젤리는 정말로 다른 사람에게 말을 안 했구나. 나 때문에 죽을 뻔했는데도, 자세한 일은 전혀 모를 텐데도.
이걸로 사냥터지기가 모두 모였네요. 생각해보면 귀한 명령이 내려온 후에는 여러분과 일상적인 잡담은 별로 못 나눴던 것 같네요. 모처럼 미니 휠이 아니라 직접 여러분을 맞이하기도 했는데 말이에요.
그러네요. 저도 앨리스를 직접 만나면 하고 싶은 말이 아주 많이 있었는데, 언니나 루나, 그리고 앨리스랑 같이 재밌는 곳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그랬어요.
할 수 있을 거예요. 어쩌면 당장 내일이라도요. 몇 가지 성가신 일들이 남기는 했습니다만 여러분의 선생님들께서 금방 끝내주실 거예요.
아는데 제어 코드를 막기 위해 언급하지 않는 건지, 아니면 모르는 채 나를 대해주는 건지, 어느 쪽이건 그 덕분에 제어 코드가 작동하지는 않고 있어. 나는 정말 어른들에게 보호를 받고 있구나.
그러면 소마, 가볍게 잡담이라도 나눠볼까요? 아, 간단한 간식거리도 준비해뒀어요.
소마, 긴급 지령이다. 반역자들이 지하연구실을 점령했더군. 중요한 자료는 폐기했지만 혹시 모를 불상사를 대비하고 싶다. 일이 귀찮아지기 전에 증거를 인멸해다오. 차원종들이 방해한다면 전부 제거해도 좋다. 반역자들과 만난다면 말할 것도 없겠지. 자, 출동해다오.
명령 확인. 즉시 출동하겠습니다.
소마, 어딜 가나요? 소마! 우리가 믿는